샬롬, 반갑습니다. 김현철 목사입니다. 우리 임원 리더 성경 공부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제라는 주제의 두 번째 구절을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서로 돌아보라, 돌아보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자, 일단 교제라는 것입니다. 교제, 만난다, 어울린다, 함께한다, 뭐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겠지요. 일단 오늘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의 교제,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교제란 그리스도인을 전제로 합니다. 그리스도인, 즉 교회를 말하죠. 교회의 교제, 그리스도인의 교제를 말합니다. 그 특징을 먼저 살펴보면 일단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은 뭐라고 말하고 있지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기 보면 한 가지 명백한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모이기를 힘쓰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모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처럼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맥락상 그날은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 때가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여기서 보면은 모이기를 더욱 그리하라 돼 있죠. 모이기를 힘쓰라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 사도행전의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사도행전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면 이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집에서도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날마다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사도행전 말씀해 보니 모이기를 힘쓴 곳은 첫 번째는 성전, 예배하는 곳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가정입니다. 가정. 성전에서 모여서 예배했고 특별히 사십육 절에 보니 떡을 떼었다라는 것은 성찬을 말하고 가정예배예요. 성찬을 말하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다라는 것은 우리 애찬이죠. 사랑의 마음으로 먹는 식사, 애찬. 교회에서 나누는 성찬과 애찬은 다 여기에 근원을 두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모이기를 힘썼다. 그리스도인의 교제의 특징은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일단은 모이기를 힘쓴다는 겁니다. 매우 뚜렷한 특징입니다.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이게 첫 번째 두드러진 그리스도인 공동체 교제의 특징이죠. 여러분은 모이기를 힘쓰고 계신가요? 왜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지, 왜 그렇게 되는지는 이따가 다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그 모임, 교제의 특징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사랑하기를, 선행하기를 격려하니 당연히 그 만남의 특징이 되겠지요. 너무나 자주 듣는 얘기지만 명백하고 뚜렷한 공동체의 교제의 만남의 특징이 되어야 됩니다. 향기 같은 거죠. 사랑의 향기, 선행의 향기가 가득한 만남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 구절 찾아볼까요? 말씀을 한 구절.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나중에 저희가 배우고 암송하게 될 구절이기도 한데요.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해 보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말씀하시죠. 새 계명. 뭐예요? 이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공동체 분명한 특징은 사랑이고 이것이 곧 제자됨입니다. 제자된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들의 분명한 특징은 서로 사랑하는 거죠. 사랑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주신 계명입니다. 반드시 이뤄내야 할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만 이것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사랑을 아는 사람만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저희가 잘 아는 말씀인데 혹시 암송하는 분 계신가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라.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빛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즉 착한 행실을 말합니다. 선행이죠. 즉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의 두드러진 특징, 그 교제의 만남의 두드러진 특징은 사랑과 선행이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요한복음 말씀과 마태복음 오 장 말씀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교제의 특징입니다. 먼저는 뭐 해야 되나요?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 교제의 특징이고 사랑과 선행이 가득한 곳이 이 교제의 특징입니다. 그것을 히브리서 십 장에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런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의 교제와 만남의 동력, 그 힘, 그 힘의 원천은 무엇인지를 잠시 나눠보려고 하는데, 그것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의 앞부분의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누면서 보면은 좋겠습니다. 사실 히브리서 십 장부터 십삼 장 거의 마지막까지는 교회 공동체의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특별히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까지는 공동체의 소망과 믿음에 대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성경을 펴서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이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아멘. 자, 먼저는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교제의 동력을 복음이라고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고요. 또 이에 기초한 신앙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요. 자, 십구 절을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을 보시면 예수의 피를 힘입었다라고 되어 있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어디를 들어갈 담력을 얻었냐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담력을 얻었다는 것은 용기를 얻었다는 것이죠. 이 성소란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지성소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고 여겨지는 곳이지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의 성소든 건물로 있는 성소이든 이 지성소 앞에는 휘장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것은 이 지성소의 입구 같은 겁니다. 휘장. 아무나 들어갈 수 없죠. 일 년에 한 번, 딱 대제사장만 한 번 들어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렸죠. 그 외에 들어가면, 이곳에 들어가면 죽는다라고 여겼습니다. 자기 죄를 속하지 않고 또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그곳에 들어가면 죽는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그곳은 성스러운 곳이면서 한편으로는 두려운 곳이기도 했죠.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는 일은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제사장들도 그곳에 들어갈 때 허리에 밖에서 끈을 묶고 들어갔습니다. 혹 그 안에서 부정하여 합당하지 않아요, 않아서 죽게 되면 사람들이 그 줄로 끌어내야 했기 때문이죠. 죽은 사람을 데리러 들어갈 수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거룩한 곳, 또 두려운 곳으로 여겨졌는데 십구 절에 보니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이십 절에 더 추가적으로 설명이 돼 있죠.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라고 말합니다. 휘장 가운데로 이십 절에 보니까 휘장 가운데로 열린 길, 또 새롭고 살리는 길이 놓였다라고 말합니다. 누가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남, 나아갈 새롭고 산, 살리는 열린 길이 놓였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죠. 이것이 지금 그리스도인의 교제의 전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하반절만 보면 그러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누구에게 나아가요? 하나님께 나가라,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아가라, 하나님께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길이 열렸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제는 교회에는 성도는 나태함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기가 두렵다, 떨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성소에 나갈 수도 없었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린 길이 놓였습니다. 새롭고 살려주는 길이 놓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고, 이제 나아갈 수, 나, 나아가는 일에, 하나님과 만나는 일에 나태함에 핑계를 댈 수 없게 되었다라는 말이지요. 이 열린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복음이죠. 이제는 누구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의 만남의 동력은 이 복음과 복음의 은혜입니다. 즉 복음과 이에 나와 있는 사랑이고 은혜가 결국 이 공동체의 동력이죠. 모두가 결국 이 복음의 은혜를, 사랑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길로 나아가면서 서로가 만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모이면서 만나는 것입니다. 즉, 이 믿음의 도상에서 교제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만나면서 서로를 알게 되고 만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교제, 복음 없는, 십자가 없는 교제는 그리스도인의 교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이 사랑과 은혜를 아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전제로 하는 자들이죠. 같은 맥락에서 이십삼 절은 조금 더 분명하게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으라. 도리의 소망은, 믿는 도리의 소망은 뭘까요? 도리, 가르칠 도죠. 길도, 가르, 길도자, 마땅히 가야 할 길이죠. 복음을 말하고 이 도리의 소망이란 결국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소망이고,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거다라는 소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즉 완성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듣는 것처럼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합니다. 이것이 완성될 소망 가운데 우리는 서로를 만나는 것을, 교제하는 것을 힘쓰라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은, 이 소망은, 앞에 살펴본 소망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삶, 소망, 신앙은 결국은 무엇으로 드러나야 하냐면 그 믿음과 소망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드러나야 하고 증명돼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세상 사람들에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 믿음도 소망도 없기 때문에 영적으로 통하지 않게 되지요. 반대로 결국 교제란 우리에게 이 믿음과 소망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또한 이 믿음과 소망을 불붙여주는 시간입니다. 마치 장작이 혼자 있으면 금세 비바람에 꺼져버리겠지만 장작의 불이 서로 모여서 활활 타오르면 애간한 바람에는 쉽게 꺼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교제를 통해서 이 믿음과 소망을 서로에게 확인하며 또한 확실히 하며 또한 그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해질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것이 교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믿음이 있는 사람이란, 이 소망이 있는 사람이란 이 믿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만날 때 영적으로 통하고 마음이 편하고 격려받고 위로받고 사랑할 수 있고 선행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만남을 이뤄갈 수 있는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사람, 즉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 거듭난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 기억하시죠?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들끼리 그 믿음을 확인하면서 그 믿음을 세워주면서 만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교제니, 이 교제를 더욱 힘쓰고 싶고 힘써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이 교제를 힘쓰시고 서로를 보고 싶어하고 만나고 싶어하는 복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복습하고 이 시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교제에 대해서 오늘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교제. 일단 뭔가요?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특징입니다. 모여야 합니다. 일단 서로가 보고 싶어야 합니다. 서로 식사하고 인사 나누고 또 말씀의 교제를 나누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모든 것들이 좋아야 합니다. 이 마음이 식어지고 있다면 지금 내 신앙에 약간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겁니다. 또한 분명한 특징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교제의 이 동력은 무엇일까요? 그 힘, 근원은 뭘까요? 복음입니다. 복음, 신앙. 어떤 신앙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결국 이 믿음의 도상에서 우리는 교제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없는 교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서로 가까워지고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비유도 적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있고 여기 나가 있고 여기 타인이 있다면 다른 그리스도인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서로가 점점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삼각형에서 꼭지점에서 하나님께로 갈 때만 나와 타인은 가까워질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즉, 또한 다른 것은 뭐냐면 여기 말씀처럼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믿는 도리의 소망, 이것을 굳게 잡는 자들입니다. 소망이 가득할 때 모이기를 힘쓰게 되지요. 믿음과 소망이 식어지면 이 공동체의 만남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제권을, 이 만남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따라 우리의 신앙을 진단해 볼 수 있겠지요. 즉, 신앙과 소망은 교제로 증명이 됩니다.
다시금 우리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 마음속에 회복하며 그 소망을 새롭게 하는 교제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HUG 공동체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